네, 안녕하세요. 흑백바둑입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대국은 지지옥션배 이십삼 국 구월 삼일에 열렸던 경기죠. 자, 김은지 구단과 목진석 구단의 대국인데요. 김은지 구단이 이 연승을 거두면서 삼 연승을 거둘 수 있을지 귀추가 주목되는 대국이었는데요. 자, 목진석 구단도 김은지 구단 못지않은 전투형 바둑입니다. 자, 두 선수의 대국 어떻게 되었을지 같이 한번 보시죠. 목진석 구단이 흑이고 김은지 구단이 백이었는데, 자, 목진석 구단, 예, 흑으로 네, 양삼삼을 두었어요. 자, 흑으로 양삼삼을 두는 포석 거의 등장을 하지 않는데요. 확실히 초반부터 실리적으로 두어가겠다, 이런 의도로 볼 수가 있고요. 자, 양화점을 두어가니까 걸치고, 네, 한 번 더 걸쳐가고요. 자, 백이 아래쪽, 좌하귀 쪽은 날일자로 받아둘 때 이곳 좌상 쪽은 삼삼을 한 번 더 파고들면서, 예, 벌써부터 네, 세 곳의 귀를, 실리를 차지한 흑이죠. 자, 이제 목진석 구단이 확실하게 준비를 해왔다 볼 수 있고요. 내가 흑을 잡으면 양삼삼을 주겠다. 그리고 걸쳐갔을 때 한 번 더 삼삼을 주면서 세 곳의 귀를 확보하면서 실리적으로 판을 짜 나가겠다, 이런 의도가 성공을 했다 볼 수 있죠. 자, 아무튼 뭐 포석 단계이기 때문에 크게 의미는 없다 볼 수 있어요. 그 확률이. 자, 두어가니까 다시 한번 삼선으로 세 칸 벌려가고요. 자, 이때쯤이면 흑도 반대쪽 또는 이런 자리 두면서 뭔가 사선 쪽으로 모양을 넓혀가고 싶은데 목진석 구단 마음 잡고 나왔어요. 네, 한 번 더 세 칸 벌려가면서 실리를 차지하고 있고요. 자, 이제 김은지 구단도 더 이상은 참을 수 없기 때문에 갈라쳐가는 수를 선택을 했습니다. 자, 이제 우상 쪽은 네, 눈목자로 지켰네요. 들어가니까 김은지 구단도 눈목자로 하나 응수를 물어보고요. 자, 흑이 받아줄 때 이곳을 밀어갑니다. 자, 이 수의 의도는 흑이 받아주면은 하나 더 붙여두고 이렇게 붙여가면서 확실하게 정리를 하고요. 자, 백도 지켰을 때 우변 쪽에서 백의 모양이 나쁘지가 않겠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모양을 갖춰가겠다. 네, 그렇게 볼 수가 있는데요. 목진석 구단, 네, 그냥 임시 방편으로 받아주지 않고요. 자, 이곳을 물어보니까 김은지 구단도 침착하게 받아주고 있어요. 자, 지금은 백 입장에서도 우변 쪽을 방금 보여드린 변화처럼 이렇게 빠르게 정리를 하고 싶은 자리이기도 한데요. 자, 보시면은 흑이 치받는 수가 조금 기분 나쁘다는 뜻이에요. 이곳을 넘어갈 때 젖히고 끊으면은 단수 치고 단수 단수 맞으면서 굉장히 백이 좀 움츠러든 모습이라 볼 수 있고요. 그렇다고 여기를 늘자니 끊기는 맛이 남아있기 때문에 있게 되면 한 칸 뛰어서 지켰을 때 역시나 백의 모양이 좋지가 않겠죠. 자, 그래서 김은지 구단도 일단은 침착하게 뛰어두는 수를 선택을 했고요. 자, 목진석 구단 널찌감치 갈 법도 한데 역시나 네, 이 정도로 벌리는 정도로 만족을 하고요. 자, 김은지 구단도 더 이상 흑의 집 모양을 주기 싫다는 뜻이에요. 지금 보시면 백이 둘 수 있는 자리가 이 자리 붙이는 수 빠르게 교환을 하고 싶고요. 그리고 좌쪽도 붙여가면서 공격을 하고 싶고요. 그리고 이 자리도 다가가는 수 굉장히 좋죠. 자, 그런데 이런 수들을 두었을 때 흑이 한 번 더 뛰어서 지켜주게 된다면 우상 쪽에 거대한 흑집이 생기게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통집을 주고는 두기 싫다. 김은지 구단 바로 쳐들어가는 선택을 하고요. 자, 흑이 붙이면서 받을 때 자연스럽게 늘어가면서 이 백돌은 잡힐 돌이 아니라는 거예요. 단수 치고 한번 밀고요. 자, 두 번 밀고 이곳을 딱 호구 쳤을 때 흑 입장에서는 네, 이 자리를 두면서 공격을 계속해 나가고 싶지만 젖히고 젖히는 수가 선수가 되면서 이미 한 집을 확보하고 있죠. 네, 집으로도 다섯 집가량 선수로 득을 받다 볼 수 있어요. 그리고 이 자리를 붙여서 나가게 된다면 이 젖히는 수를 당하는 순간 이 상변 쪽 흑돌들도 보시면 이렇게 백이 달려왔을 때 뭔가 찜찜한 모습이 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귀 쪽도 당하고 네, 변 쪽에서 나래자까지 당하는 뒷맛을 남겨둔다면 흑이 집에, 집으로 손해가 막심하기 때문에 목진석 구단도 일단은 이곳을 늘면서 백돌의 근거를 없앴지만 백이 선수를 잡고 중앙 쪽을 뛰쳐나오고 우변 쪽의 흑세점을 보시면 누가 공격을 하는 자세인지 모른 그런 상황이 되었습니다. 자, 그래서 이 장면부터 김은지 구단이 확실하게 네, 우세를 잡아갔다 볼 수가 있는데요. 자, 이 장면에서 김은지 구단이 다시 바로 완착이 등장을 하는데, 자, 이 한 번 더 민수가 너무 기분을 냈어요. 이 수로는 확실하게 이곳을 붙여두는 수를 선수 교환해두고요. 그 다음에 여기를 꼬부리는 수 또는 아니면 이렇게 뛰어가면서 어, 중앙 쪽을 좀 주도권을 잡아가는 선택이 좋았는데요. 자, 이 민수가 왜 기분을 낸 수냐면 흑이 목진석 구단이 붙여둔 수가 아주 기민했고요. 백이 들 때 젖혀두고 뛰게 되니까 백도 여기 약점이 노출돼 있겠죠. 그래서 흑은 굉장히 활발하게 도망갈 수 있는 모습이고 백은 약점이 노출됐기 때문에 지킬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래서 한 번 더 뛰니까 김은지 구단 이제 와서 붙이는데 뭔가 수순이 어, 조금 늦었다 볼 수 있고요. 흑 입장에서도 어, <clears throat> 지금 상대방이 김은지 구단이 완착, 김은지 구단의 완착이 등장을 했기 때문에 이 자리에서 이제 백이 이 귀 쪽을 붙이기 전에 여기를 한번 밀어서 물어보는 게 좋았어요. 자, 이곳을 밀어서 물어봤다면 백이 는다면은 다음에 날일자로 달려가는 수가 기분 좋고요. 그렇다고 젖히자니 네, 흑도 같이 젖혀가는 순간 약간 이 약점을 지키기가 애매합니다. 자, 이렇게 지키면 늘어서 자연스럽게 흑돌들도 타개가 되고 이 느는 자리를 두게 되면서 흑 입장에서도 약간 어, 우변 쪽에서 전투가 마음에 들지 않았지만 역시나 오 대 오의 바둑이라고 볼 수가 있었는데요. 자, 목진석 구단도 이 미는 수를 찾아내지 못하고 예, 가장 무난한 수를 선택을 했고요. 자, 우하 쪽 이 붙이는 수의 손이 김은지 구단에게 먼저 돌아오게 되어서는 확실히 네, 백이 약간이나마 좋은 형세라고 볼 수가 있겠네요. 자, 하지만 그 차이는 굉장히 미미하기 때문에 목진석 구단이 조금만 더 힘을 낸다면은 충분히 뒤집을 수 있는 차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자, 두어가니까 폴짝 뛰어가면서 백돌에 대한 안정을 취해가고 있는데, 자, 이런 수들을 보시면은 확실히 김은지 구단이 목진석 구단의 그 전투력을 의식하고 있다 볼 수 있어요. 자, 이 장면에서 백이 여기까지 뛴 수로는 그냥 하나 치받아서 응수 한번 물어보고요. 자, 흑이 지키면은 나중에 이런 식으로 활용을 하면서 흑을 끊어 잡는 맛이 있죠. 그래서 지금 당장 결행하지 않더라도 이 교환만 해두고 이런 자리 늘어두거나 아니면 좌쪽을 두었다면은 이 백돌이 잡힐 위험은 없기 때문에 충분히 백이 더 우세함을 가져갈 수가 있었는데요. 이제 김은지 구단도 바둑이 나쁘지 않다고 판단을 하고 상대방 목진석 구단, 별명이 어릴 때 괴동이었죠. 그 전투력을 무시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확실하게 뛰어두는 수를 선택을 했고요. 자, 뛰어두자 이곳을 늘고, 자, 흑도 이제 지켜두어야겠죠. 여기를 너무 두기 싫은 자리일 수도 있지만 예를 들어서 다른 자리를 두게 되면 백이 들여다보고 이을 때 이곳이 막히는 순간 이 전체 흑돌의 생사를 장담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목진석 구단도 힘을 비축하면서 두텁게 연결을 해두었고요. 자, 김은지 구단 다시 한번 한 칸 뛰면서 엄청나게 두텁게 두고 있어요. 자, 이제부터 조금 목진석 구단이 힘을 내야 되는 장면인데요. 자, 나를자로 짚어나가자 붙이고 젖히면서 상용의 맥점이 등장을 하고요. 자, 끊고 늘 때 여기를 뻗습니다. 자, 이 장면에서 이쪽을 단수 치면 어떤 수가 나지 않냐 이렇게 보실 수가 있는데, 흑이 한 칸 뛰어서 지키는 순간 백이 네, 한 수 부족으로 잡혀있는 형태가 되겠죠. 그래서 이 수를 결행할 수는 없고요. 김은지 구단도 아래쪽을 끊어 잡으면서 일단은 하변 쪽 백돌에 안정을 취해 두었고요. 자, 받아주고 늘면서 네, <clears throat> 이제 하변 쪽 백은 확실하게 살았다고 볼 수가 있겠죠. 자, 목진석 구단 붙여가고 늘 때 이곳을 들여다보고요. 자, 이을 때 한 번 더 늘면서 뭔가 이 수는 살짝 아쉬웠던 것 같아요. 왜냐하면은 단순히 끝내기로 굉장히 뭐 한 열 집가량 되는 굉장히 큰 자리긴 하지만 지금은 이 자리를 젖히는 수가 어, 기분 좋은 자리였고요. 그게 아니라면 뭐 이런 식으로 좀 백돌들을 압박을 해가면서 나중에 이렇게 들여다보고 끊는 수를 노린다면은 이 공격을 통해서 흑이 이득을 볼 수 있는 장면이 있겠죠. 그래서 목진석 구단이 지금 당장 끝내기를 서두른 게 어, 살짝은 빨랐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두어갈 때 예, 가장 넓은 좌변 쪽을 벌려가고요.
자, 이곳을 이제 밀어오지만 김은지 구단이 이 상변 쪽을 뻗는 순간 확실히 중반전 이후에 전투에서 김은지 구단이 좋은 자리들을 차지하게 되면서 이제 조금은 유리한 끝내기 상황을 맞이할 수 있, 있는 네, 그런 상황이 되었습니다. 자, 이곳을 들여다보고 예, 날일자로 둘 때, 자, 이곳 한 번 더 지켜두고요. 자, 뭔가 흑의 행마가 백에게 직접적인 영향을 줄 수는 없기 때문에 김은지 구단도 두텁게 지켜두고 있어요. 자, 목진석 구단으로서는 약간 불리하다고 판단을 하고 완벽한 기회를 창출하기 위해서 이런 식으로 뭔가 어려운 장면들을 만들기 위해서 두어가는데 김은지 구단이 계속해서 두텁게만 지켜가고 있습니다. 자, 여기를 젖힐 때, 예, 이 자리도 한 번 더 늘어두고요. 자, 흑 입장에서는 단수 한 방 치고, 예, 백이 때려준다면 젖혀가면서 이 느는 자리를 조금 허용을 안 했어야지 그나마 역전을 노려볼 수 있는 장면이었는데요. 자, 여기를 젖히고 늘게 되자 집 차이는 내 흑이 조금 따라온 장면이긴 하지만 백이 워낙 두텁게 정리가 되었기 때문에 어, 흑이 뭔가 역전을 바라기는 어려운 형세가 되었어요. 그리고 마지못해서 목진석 구단이 이곳을 밭전자로 째고 나오는데 김은지 구단이 아주 절묘한 타개 수순을 준비했는데요. 바로 이곳을 붙이고요. 자, 이미 이곳에서는 한집 모양이 나와 있기 때문에 흑이 이 한 점을 잡히게 된다면 백에 대한 영향력을 발휘할 수가 없겠죠. 그래서 목진석 구단도 어쩔 수 없이 이곳을 차단해 가지만 뻗고요. 자, 여기를 빠져나온다면은 회돌이 돌려버리고 여기도 교환을 하고요. 자, 이렇게 교환을 해버리고 딱 빈 삼각으로 두는 순간 선수입니다. 그러면 흑이 두 점을 살릴 수밖에 없을 때 이 자리를 딱 호구쳐서 지킨다면은 이 흑돌이 살아갈 때 백도 연결을 해간다면은 이 흑의 모양이 너무 안 좋아졌죠. 자, 이렇게는 흑이 이길 수가 없고요. 그래서 목진석 구단도 두 점을 버리는 선택을 하는데요. 하지만 이 두 점이 잡히는 순간 백돌들은 너무 두텁고 안형도 확실하게 확보를 했다 볼 수 있고요. 자, 김은지 구단 거의 승리 선언을 한 한 칸 팀을 딱 두어가는 순간 이제는 덤이 없더라도 백이 유리할 정도로 차이가 생각보다 많이 벌어졌다 볼 수 있어요. 이제 마지막 변수는 여기를 막아갔을 때 이 패라고 볼 수가 있는데 지금 당장 보시면은 흑이 마땅한 패감도 없습니다. 그래서 김은지 구단도 손을 빼고 일단 급소 자리 한 방 때리고요. 자, 여기 붙여가면서 변화를 만들기 위해서 계속해서 노력을 하지만 뭔가 김은지 구단이 너무 침착하게 두고 있어요. 여기를 뚫고 붙였을 때 물론 백이 이렇게 나가는 거는 세 점이 잡히는 순간 역전입니다. 자, 하지만 이수의 의도는 이 따면서 이 패를 자연스럽게 지키겠다는 뜻이죠. 자, 지켰을 때 흑도 네, 안 살려갈 수는 없죠. 왜냐하면은 백이 이 한 점을 잡게 된다면 흑 전체 중앙 대마가 잡혀버리게 되겠죠.
그래서 목진석 구단도 지켜둘 수밖에 없고요. 자, 지키자 마지막으로 김은지 구단이 가장 큰 끝내기 자리인 좌쪽을 막게 돼서는 더 이상 이제 흑으로서는 변화를 만들거나 역전을 할 만한 자리가 없어졌다 볼 수 있어요. 자, 물론 목진석 구단도 지금의 형세를 알고 있겠지만 이게 개인전이었다면 지금 던져도, 네, 지금 돌을 기권을 하더라도 뭐라고 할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왜냐하면 집 차이가 너무 벌어졌고 역전을 할 수가 없는 대국이기 때문에. 하지만 이 지지옥션배 서로 간의 팀전이기 때문에 목진석 구단도 이제 어, 조금이나마 더 열심히 두기 위해서 계속해서 두어가지만 김은지 구단이 너무나도 깔끔하게 바둑을 정리해 가면서 결국 이 바둑 김은지 구단의 불계승으로 끝나게 되었는데요. 자, 이제 바둑 시작하기 전에는 그래도 목진석 구단이 시니어 측에서 굉장히 젊은 나이거든요. 아직 네, 오십이 안 된 걸로 알고 있는데, 그래서 목진석 구단이 그 옛날에 괴동스러운, 네, 굉장히 전투적인 바둑으로 최근 또 네, 좋은 성적을 거두고 있는데 김은지 구단에게 통하지도 않을까 이런 생각을 잠시 했었는데요. 김은지 구단이 오히려 그 목진석 구단을 원천 봉쇄하면서 초반부터 두텁게 판을 짜나가고 결국에는 네, 덤없이도 이길 정도로 집 차이를 많이 벌리면서 삼 연승을 거두게 된 그런 대국인 것 같습니다. 자, 아무튼 오늘 두 선수 대국 너무 고생 많으셨고요. 김은지 구단의 사 연승도 기대를 하면서 오늘 대국 소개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재밌게 보셨다면 흑백바둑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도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